반갑습니다. 니보다 조금 더 알분입니다. 상태량표 마지막 압축액체 과열증기 그리고 선형보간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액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액체는 우리가 그 티브이 선도와 피브이 선도에 있어서 그 이 가장 그 왼쪽 부분에 이제 위치를 하는 그 물, 물질의 이제 상태를 우리가 압축액체라고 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어떤 포화 상태에 이제 도달하지 않은 그 액체만 있는, 즉 이제 물질의 상이 이제 액체로만 된 그, 그 상태를 우리가 압축 액체라고 하게 되고, 따라서 먼저 이제 우리가 그 압축 액체를 이제 판단하는 방법에는 먼저 그 어떤 일정한 압력이 주어지고 우리가 티브이 선도상에서 그 이쪽 영역에 있기 때문에 먼저 이제 온도가 주어졌을 때는 이제 피브이 선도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겠고, 일단 압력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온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 이러한 등압선에서 어떤 그 압력에 대한 이제 온도가 만일에 이 정도쯤에 주어졌다라고 하면 그 온도는 항상 이제 동일한 그 압력에 있어서 항상 이러한 포화 그 액상에 있는 포화 그 온도보다는 항상 이제 낮은 값을 가지게 되므로 이제 다음에 수식이 성립을 하게 되고, 따라서 만일에 어떤 포화 온도보다 이제 낮은 온도라고 하면, 즉 이제 압력이 주어졌을 때 그 낮은 온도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압축 액체로 볼 수 있고, 또한 온도가 만일에 주어졌다라고 하면 이러한 우리가 등온선에서 이제 이쪽 부분이기 때문에 만일에 뭐 이쪽에 그 압력이 주어졌다라고 하면 항상 이제 이 압축 액체의 압력은 이제 포화 압력보다 이제 큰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우리가 비체적이나 그 비내부 에너지, 비엔탈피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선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항상 그 이쪽 부분에 있는 것은 비체적이나 그 암, 그, 그 비내부 에너지 그리고 비엔탈피 같은 경우는 이제 모두 포화 그 그 포화 액체의 그 비체적 그리고 비내부 에너지, 비엔탈피보다 이제 작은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포화 액체에 대한 이제 테이블이 여러분들 그 열역학 교재 뒤에 이제 테이블로 정리가 되어져 있는데, 만일에 어떤 물이 아닌 다른 물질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만일에 어떤 비체적이나 비내부 에너지 그리고 비엔탈피는 이러한 포화 그 액상에 있는 그 포화 액체에 대한 비체적 그리고 포화 액체에 대한 비내부 에너지 그리고 포화 액체에 대한 그 비엔탈피 값을 그 취해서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제 그 원래는 이제 테이블로 정리된 것을 찾아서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는데, 이제 물이 아닌 뭐 다른 물질의 그 경우에 있어서 이제 포화 액상에 있는 이제 경우라고 하면 이제 실제로는 이쪽 부분에 있는 비체적 이제 비엔탈피, 비내부 에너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값보다는 작은 값이지만 우리가 정확한 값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이 포화 액상, 액상에 있는 값으로, 즉 이제 포화 그 포화액이 되었다, 포화액의 그 포화 온도에 도달했을 때의 이제 값들을 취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우리가 살펴볼 예제에서도 우리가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이제 그 오차값이 거의 이제 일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이제 이, 이러한 그 우리가 그 압축 액체에 있어서의 그 상태량들은 우리가 포화 그 포화 온도나 포화 그 압력, 압력에, 즉 이제 포화 액체의 그 포화 온도나 포화 압력에 대한 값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값을 적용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섭씨 팔십 도이고 압력이 오 메가파스칼인 압축 액체 상태의 물의 그 내부 에너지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내부 에너지를 구하는데 이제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물 같은 경우는 압축 액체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테이블을 이용해서 먼저 내부 에너지를 구한다기보다는 이제 찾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이제 포화 액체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이제 내부 에너지를 찾아서 이제 원래는 실제로 정확한 값은 이제 일 번의 그 테이블에 있는 값일 것이고, 우리가 이 번의 값을 그 취했을 때 이제 이 원래 실제 값과 얼마만큼의 이제 오차가 있는지를 그 알아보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압축액체 테이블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압력과 온도가 주어졌고, 우리가 압축 액체나 우리가 과열증기 같은 경우는 각각의 압력별로 이제 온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어진 테이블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먼저 이제 오메가 파스칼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오메가 파스칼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항상 이제 그 과열증기나 압축액체의 기준점은 우리가 어떤 포화 그 포화 온도를 기준으로 혹은 포화 압력을 기준으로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제 그 압축 액체에 있어서는 이제 가장 큰 값이 이제 포화 온도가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포화 온도를 온도에서 이때 이제 오메가 파스칼일 때의 포화 온도는 이백육십삼 점 구사 도씨가 되게 되고, 이제 이 값까지 이제 영 도에서부터 이제 이 값까지를 이제 정리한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압력과 온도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팔십 도씨에 대한 값을 우리가 그 지금 내부 에너지였기 때문에 비내부 에너지는 이제 삼백삼십삼 점 팔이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이제 다음에 값으로 찾았고, 또한 우리가 포화액체 테이블에 있어서 이제 비내부 에너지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대로 이제 팔십 도씨에 있어서의 그 포화 액체의 그 비내부 에너지를 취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 값을 다시 이제 이 테이블에서 우리가 팔십 도씨일 때의 그 비내부 에너지 값은 삼백삼십사 점 구칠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고, 따라서 이제 결국 우리가 실제 값과 우리가 포화 액체로 취했, 값을 취했을 때의 그 에러를 한번 구해보면 이제 에러가, 에러는 원래 실제 값에서 이제 이러한 두 개의 차이 값의 그 비를 먼저 구하고 이제 곱하기 백을 하면 이제 퍼센트로 나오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삼백삼십사 점 구칠 빼기 삼백삼십삼 점 팔이 나누기 이제 삼백삼십삼 점 팔이 곱하기 백을 하면 이제 영 점 삼사 퍼센트가 나오게 되고, 따라서 이제 거의 일 퍼센트 미만의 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 값으로 취해도 뭐 상관은 없다라는 부분이 되겠고, 하지만 정확한 값이 주어진 테이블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테이블에서 찾는 값이 이제 가장 정확한 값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과열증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열증기는 말 그대로 이제 이러한 포화증기선 이쪽 오른쪽 부분에 이제 영역에 위치한 그 물체의 상태가 바로 이제 과열증기가 되게 되겠고, 따라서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특징을 살펴보면 우리가 티브이 선도에 있어서는 항상 이제 어떤 포화증기압보다는 이제 더 압력은 크다라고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온도 같은 경우는 다시 이쪽이 이제 온도가 높다라고 할 수 있겠고, 이제 압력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이러한 포화 증기압보다 더 작은 값을 가지게 되므로 다음에 이러한 관계식이 성립을 하게 되고, 나머지 값들은 우리가 그 압축 액체에서는 모두 이제 어떤 포화 비체적 포화 그 포화 즉 이제 포화 상태에 있어서의 비체적 비내부 에너지 비엔탈피보다 모두 이제 작은 값이었다라고 하면, 이제 과열증기 같은 경우는 이제 모두 그 포화 증기 그 포화 증기압이나 포화 증기 온도에 대한 그 비체적 비내부 에너지 비엔탈피보다 모두 이제 큰 값을 이제 큰 값이면 이제 과열증기 영역에 이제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과열증기 테이블도 우리가 압축 액체와 액체에서 살펴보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각각의 압력별로 이제 테이블이 이제 정리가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이제 이제 과열증기에서는 이제 이쪽 그 포화 그 증기선에서의 값들을 기준으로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십 psi absolute, 즉 이제 압력이 이제 절대 압력으로 이백이십 psi이고 그 화씨 사백 도에서 이제 물의 내부 에너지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현재 단위가 우리가 이제 영미 단위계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영미 단위계에 대한 것도 이제 책의 그 부록에 이제 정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찾는 방법은 동일하므로 이제 테이블에서 여러분들이 값을 이제 찾아 찾으면 되겠고, 이제 과열증기에 대한 이제 테이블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압력별로 정리된 테이블에서 먼저 이제 압력이 이제 절대 압력으로 이제 이십 그 psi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십 psi에 대한 그 테이블에 있어서 이제 포화 온도는 이제 이백이십칠 점 구이 그 도 F가 되게 되고, 이때 이제 압력에 대해서 우리가 사백 도에 대한 값을 일단 내부 에너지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이쪽 부분에서 이제 값을 추적을 하면 이제 내부 에너지는 이제 다음의 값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 이제 비티유는 이제 열량의 단위이고, 이제 파운드 매스는 이제 질량을 나타낸, 즉 이제 그 우리가 에스아이 단위계에서 이제 킬로그램에 대응하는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형보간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그 앞에 우리가 테이블을 다시 한번 그 살펴보면, 이제 값들이 이제 만일에 뭐 그 일 그 absolute psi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온도별로 지금 테이블로 정리가 되어져 있지만, 만일에 어떤 우리가 이제 지금 뭐 삼백 도에서의 물의 내부 에너지를 구하라라고 하면, 현재 이제 테이블에 나와 있는 것은 이제 삼백 도 F는 없기 때문에 이제 테이블이 없기 때문에 뭐 구할 수 없는 것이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온도라는 것이 연속적으로 변하는 것이고 그 중간에 값만 없이 어떤 우리가 뭐 양자역학에 다루는 뭐 양자도약처럼 갑자기 없던 것이 생기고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즉 이제 연속적으로 변하는 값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보간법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이제 여기에 테이블에 없는 값이라도 이제 그러한 그 보간법으로 이제 그 값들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제 선형보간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값이 연속적으로 변할 때 이제 선형적으로 이제 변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물론 실제 값은 반드시 선형적으로 변하지도 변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어떤 곡선 커브라고 해도 이제 그 곡선 커브를 아주 짧은 구간을 가져가면 거의 선형으로 우리가 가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선형 보간법으로 그 상태량 표에 없는 값들을 우리가 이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형 보간법의 그 그 핵심 아이디어는 결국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제 어떤 부분에서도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이제 그 기울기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모르는 미지의 값을 이제 구하는 방법이 이제 선형보간법이 되겠고, 이때 이제 우리가 선형보간법에 있어서는 항상 이제 이 빨간색으로 된 그 점에 대한 어떤 정보들은 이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이제 그 점 사이에 어떤 값을 우리가 구하자, 구하려고 할 때 이제 이러한 보간법의 개념을 사용을 해서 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이 중간에 있는 값도 이제 두 개의 값이 있을 때 이제 하나의 값은 알아야 이제 나머지 하나의 값을 우리가 이 방법을 사용을 해서 구할 수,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모르는 값을 x, y라고 하고, 이제 만일에 뭐 x를 온도, y를 뭐 압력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제 압력과 뭐 온도에 대한 그 값들이 이제 빨간 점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이라고 하면, 이때 이제 뭐 압력을 알거나 온도를 알고 있다라고 했을 때 나머지 이제 압력과 온도를 이제 구하는 것은 이제 결국 이쪽 그 x, x부터 엑스 제로 사이의 기울기나 이제 엑스 제로에서 엑스 원 사이의 기울기는 동일하기 때문에 먼저 이제 기울기라는 것은 또 우리가 그 x의 증분량 분의 이제 y의 증분량으로 정의가 되어지므로 먼저 이제 그 x, y까지의 기울기는 이제 x 빼기 엑스 제로는 이제 이쪽 구간의 x 축선상의 길이 값이 되게 될 것이고, 이제 y 빼기 와이 제로는 이제 y 축선상의 이쪽 이 길이 값이 되게 되므로 이제 이 두 개의 값의 비는 결국 이 직선의 기울기가 되게 되고, 또한 이제 엑스 제로부터 엑스 원까지의 구간의 기울기는 결국 엑스 원 빼기 엑스 제로 분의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제로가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때 우리가 이제 그 x를 알고 있거나 이제 y를 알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둘 중에 하나의 값을 이제 구할 수가 있게 되겠고, 이때 우리가 이제 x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하면 결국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이제 모르는 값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하면 우리가 y는 다음과 같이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게 되게 되고, 또한 이제 이 수식은 결국 이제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해서 이제 이쪽 부분에서 이제 와이 원 빼기 와이 제로를 양변에 나눠주게 되면 이제 나눠주고 이제 엑스 원 빼기 엑스 제로를 또 양변에 나눠주게 되면 이제 다음과 같이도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제 같은 그 상태량으로 묶어서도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고, 일단 이 부분은 이제 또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이 영 점 오 메가파스칼 그리고 비엔탈피의 값이 이천팔백구십 킬로줄 퍼 킬로그램일 때 이제 물의 온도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렇게 상태량이 주어지면 이 상태량의 사, 그 이 상태량을 가진 상태에, 즉 이제 물의 어떤 상태를 먼저 우리가 판별을 해야 하고, 이제 압력이 주어졌으므로 이제 압력, 압력 기준에 대한 테이블에서 우리가 그 엔탈피를 한번 찾아보면 이제 포화증기, 그 포화증기에서의 그 비엔탈피 값이 이천칠백사십팔 점 일 킬로줄 퍼 킬로그램이므로 따라서 이제 이 값보다 큰 값이 되게 되므로 우리가 이제 과열증기 상태임을 알 수 있고, 따라서 다시 이제 물에 대한 과열증기 표에서 우리가 또 이제 압력이 영 점 오 메가파스칼일 때에 그 값들을 이제 추적을 해보면 이제 그 이, 그 이 엔탈피 값이 결국 이제 이천팔백구십이므로 이제 이백구십, 이천구백육십일 점 영과 이천팔백오십오 점 팔 사이에 이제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따라서 이제 온도도 이제 이백오십 도와 이백 도 사이에 이제 있는 값임을 일단 하나를 알아냈고, 이제 이 값을 토대로 우리가 이제 앞서 우리가 살펴본 이제 선형보간법의 개념을 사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물의 온도이고 이제 엔탈피 값이 주어졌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여러분들이 이제 식을 세워서, 즉 이제 우리가 모르는 온도 빼기 이제 가장 낮은 온도를 빼고 또한 이제 가장 높은 온도에서 이제 가장 낮은 온도를 뺀 것의 비는 또한 이제 이 가장 높은 값에서 가장 낮은 값을 뺀 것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 이천팔백구십에서 이천팔백오십오 점 팔을 뺀 값의 비는 이제 같기 때문에 이제 이 식을 여러분들이 이제 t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면 이제 값이 이백십육 점 삼 도 씨가 이제 산출이 되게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